뇌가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떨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관심도 없는 것입니다. 이런 분 오셨지요? 항상 교회 안 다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품고 있는 분이지요. 사탄과 한 몸입니다. 같은 편입니다. 그런데 자신만 손해입니다. 사탄은 손해볼 거 없습니다. 교회를 옮겨도 심은 그대로를 거두어야 할 것입니다. 확실한 영적인 법칙입니다. 하지만 모르지요. 뇌가 이미 손상이 되어서 모르는 것입니다. 뇌가 이미 손상이 되어서 회개가 싫은 것입니다. 안 해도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사는 것입니다. 강한 자극과 쾌락을 추구하던 나 스스로가 나를 이렇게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치즈톡과 같은 강한 자극이나 휴대폰과 같은 즉각적인 쾌락만을 추구하다가 나의 뇌를 스스로가 손상시켜버린 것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렇게 강한 자극과 즉각적인 쾌락에만 반응하는 사람은 정확하게 어떻게 될까요?
마태복음 5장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마태복음 7장 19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소금으로서의 구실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자기가 녹아지고 부서지는 것이 너무도 안 됩니다. 힘이 듭니다. 절대로 못하겠습니다. 이제는 버려져서 세상 사람들에게 밟힐 뿐입니다. 또 찍혀서 불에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또 못하기 때문입니다. 기회를 주셨고 말씀해 주셨지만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왜 이런 것들을 고치지 않으면 교회까지 못 다닌다고 하는지 이해가 가시지요?
그럼 어떻게 해야 고칠 수 있을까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교회 공동체 안으로 깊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교회 진짜로 다니는 것입니다. 처음 말씀드린 그 가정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렇게 살고 있던 어느 날 셀장님이 쿠팡에서 닌자그릴을 사들고 오셨습니다. 심방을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날 밤 닭다리살을 구워서 함께 먹었습니다. 만족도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배달음식 저리 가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돼지고기 뒷다리살이었습니다. 함께한 셀원들도 모두 즐거웠습니다. 그러면서 혈당 스파이크가 오르지 않게 먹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후 부부가 함께 자식이 보는 앞에서 음식을 준비하는 정상적이고 아름다운 풍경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정서적으로 안정이 생기고 소박하게 먹는 것이 채워주는 풍요로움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육체가, 뇌가 정상으로 돌아가고 보고 배운 유전적인 한계도 넘어서게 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